며칠 전이었다. 미국에서 발표된 대규모 연구 소식을 읽다가 마음이 이상하게 무거워졌다. 500만 명. 그 거대한 표본 속에는 어쩌면 지금의 나와 닮은 사람들이 있었고 그들의 몸이 오래도록 보내온 신호가 아주 명확한 그래프로 드러나 있었다. 연구는 비만을 4단계로 나눠 살폈다. BMI 30에서 시작해 50을 넘는 초고도 비만까지 숫자가 올라갈수록 우리 몸속 위험 역시 정확히 한 칸씩 계단처럼 치솟는 패턴을 보였다고 한다. 나는 특히 클래스 4, BMI 50을 넘는 지점에서 멈춰섰다. 당뇨병 위험 8.32배, 고혈압 6.07배, 신장질환 3.60배, 심근경색 2.89배, 관상동맥질환 3.44배. 숫자는 단순 비교처럼 보이지만 그 뒤엔 누군가의 호흡과 식습관, 삶의 속도가 담겨 있을 것이다. 더 충격적이었던 건 시간의 변화였다. 당뇨병 진단 연령이 일반 체중군은 52세를 넘겼지만 BMI 50 이상에서는 45세로 훌쩍 떨어졌다. 같은 세대인데도 누군가는 7해를 더 일찍 병과 함께 살아간다는 의미였다. 연구진은 이 데이터를 두고 갑자기 터지는 위험이 아니라 BMI가 오르는 만큼 꾸준히 쌓인다고 말했다. 나는 그 말이 유난히 현실적으로 다가왔다. 살면서 몸은 늘 작게 신호를 보내고 우리는 어딘가에서 외면해왔던 것인지도 모르겠다. 이 연구를 총괄한 학자는 마지막에 이렇게 말했다. 비만을 단순한 외모 문제가 아니라 생물학적 구조적 위험이 겹치는 만성질환으로 바라봐야 한다. 그 문장을 보고 나는 한동안 화면을 닫지 못했다. 결국 오늘의 나는 이렇게 생각하게 되었다. 몸의 무게는 숫자가 아니라 시간의 무게일지도 모른다고. 그 시간을 지키기 위해 우리 모두 조금 더 일찍 움직여야 한다고.